자, 킬러문항 이십 번. <clears throat> K가 양수다. K가 양수. 그런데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케이엑스인데 절대값 되어 있네. 유리함수인데 절대값 되어 있네. 유리함수 알아야 되겠지. 지금 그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실수 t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 이거하고 y는 t 상수함수제. 이 두 개가 만나는 점의 개수, 교점을 얘기하지. 교점의 개수를 뭐로 표현했다고? 지티로 나타냈다고. 그런데 이 지티 가지고 이 극한을 구해보니까 이 답이 오가 나왔네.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랬네. 에프 삼 알려면 뭐해야 되노? K가 안 돼, 이제. 맞죠? 지금부터 문제 볼까? <clears throat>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케이엑스를 풀면은 뭘로 고칠고? 표준형으로 고쳐야지. 고쳐보면은 K에 하고 플러스, 자, 이렇게 고치면 되지. 분모 복사시키고 실수배 요 K를 붙이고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K 없애려면 플러스 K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요거 두 개 약분하면은 K 이렇게 되네. 그럼 점근선이 얼마고? 점근선 이미 알고 있죠? 일. 개수가 점근선 아니고 맞죠? 그래서 x는 일, y는 k 이렇게 되는 거 아이가? X축, y축, 원축 이렇게 있는데 어, x는 일, 일, y가 양수인데 k가 어딘지는 모르죠. 대충 잡지 뭐. 여기를 k로 잡지 뭐. 그러면은 그래프는, 요 그래프는, 요 알맹이 그래프는 그리보면은 요렇게 그려지겠지. 이거는 요렇게 그려지는데 어디 지나갈지 모르지. 찾아내야 되겠지. x에 영 넣어볼까? x에 영 넣어보면 얼마 되나? 영 넣어보네. 영 넣어보면 영, 영이 마이너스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지. 이 점 지나가야 되겠네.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지나가겠네. 됐죠? 그런데 여기에서 뭐가 붙었다고? 여기에서 이렇게 절대값이 이렇게 붙어있다 맞지? 이렇게 절대값이. 맞죠? 그러면 x축 아랫부분에 있는 것은 접어 올려야 돼. 그럼 요 놈이네, 요 놈. 요 놈을 접어 올리면 되네, 맞죠? 접어 올리니까 요 놈이 어, 요렇게 되겠네. 요거는 삭제. 됐죠? 그래서 파란색하고 노란색, 아, 저 파란색하고 빨간색하고가 요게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다 그린 거지.
됐죠? 자, 이제 됐고, 여기서 이제 뭘 찾느냐? 여기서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서 이거 찾고 y는 k, 실수 k래. 그러면 k가 어디 있노? 여기 있으면은 k가 여기 있으면 이거 뭐고, 아이고, k가 t지. T가 영보다 작, 작을 때 요래, 요래 있으면 어떻게 되노? 만나는 교점이 없네. 몇 개고 이거는? 빵 개. 맞지? 그 다음에 이게 점점점 올라가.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어, x축하고 겹쳐버렸어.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t가 영 됐을 때는 몇 개? 한 개, 한 개 만났네. 맞죠? 여기 좀 더 올라가. 좀 더 올라가서 이렇게 딱 되면은 여기가 k가 됐다는 얘기는 뭘 뜻하노 이거는? 이 k는 영보다는 크고, 맞지? 아니, k가 또 t인데. 영보다는 크고, 맞지? k보다는 작을 때지? K 사이 밑에 있으니까. 이때는 몇 개? 한 개, 두 개. 이거 무조건 두 개 만나네. 맞지? 그 다음에 K 돼버리면은 만나지 않지. 맞지? 요거. Y는 T인데 요놈이 K가 돼버리면은 같아버리면 이거는 빵개. 맞지? 그 다음에 이게 좀 더 올라가. 이렇게 돼버렸어. 그럼 이거는 Y는 T인데 이놈은 뭐보다 크노? K보다 클 때지? K보다 클 때는 몇 개 만나노?
두 개.
두 개. 이렇게 돼. 이게 관계거든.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낸 것이 뭐라고? 지티라고. 그래프로 그려도 돼요.
음.
맞죠? 오늘 뭐 그려도 돼요. 뭐 그릴 필요도 없어. 그리려고 하면 이거 뭐 T, <clears throat> 지티 영. 범위 나간 게 음수. 맞죠?
네.
T가 영보다 작을 때 음수 이때. 그 다음에 영일 때. 맞죠? 그 다음에 영에서 K 사이일 때. K일 때 K보다 클 때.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. 맞죠? 없다. 없다니까 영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영일 때는 한 개니까 여기 일, 맞죠? 일 찍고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할 필요 없다. 이거 보고 바로 풀면 된다. 이거 보고 바로 풀면 된다. 영, 오 칸이네. 영, 오 칸이 어디고? 영보다 크네. 영보다 큰 쪽이 있는데 요거죠, 요거.
네.
요거보다 큰 쪽이지. 여기서 큰 쪽에서 내려오는 거잖아. 맞죠? 그럼 몇 개고? 요거는 두 개네.
두 개.
이거 두 개네, 이거 두 개. 이네, 이거. 이 자극하는
이거다.
이는 어디 있노? 이 자극, 이 자극 이거. 맞나? 이제 이 맞나?
음, 맞아요.
어? 어, 이 자극하는 일료 있다, 이거.
네.
맞죠? <clears throat> 일이 오면, x가 일이 오면은 k가 어, 일을 차야 되네. T가 이 되려면은, 이 되려면은 일보다 큰 쪽에 있는데, 여기가 일이고 맞지?
네.
이걸 찾아야 되네. 이걸 찾으면은 어, 이의 자극한, 이 자극한이면은 어디를 찾아야 쓰겠노? 이려면은 이는 일이 오니까 어, 이 되려면은 일 넣으면은 얼마 나오노? 이거를 접었으니까 오였어요. 그래, 그래 되겠네. 에이씨. 맞지?
음, 이름
아, 이, 저거 이 때문에 못 찾네, 맞지?
네.
그러면은 이를 그리려고 하면은 요거, 요거 찾지 마. 영에서 K까지 이거 이, 두 개지?
네.
영에서 K까지는 두 개니까 이 아이가 맞지? 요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 다음에 K일 때는 빵개, K일 때는 빵개니까 여기네.
네.
어, 빵개. 그 다음에 K보다 더 크면은 또 두 개.
두 개.
이렇게 가겠네. 됐네. 아, 이거 꼭 바로 풀 수 있네. 아마 어디가 이거 있을 거 아니야. 맞지?
네.
몇 개겠노?
두,
또 두 개네. 그럼 이거 얼마 나와야 되노?
이,
이네. 맞지? 그러면 자동으로 이게 얼마고? 이거 일이네. 지사가 일이네. 지사가 일. 맞지? 그러면 지사가 일 되려면 어디 있노? 지사가 일 되는 게.
영,
응?
네.
여기 영일 때 일이었고, 맞지?
네.
아이고, 잘못 적었네. 이거 한 개가 아니네. 아, 이거 영 개가 아니네.
한 개.
이거 한 개네. 이거, 이거 한 개 만나네.
아하.
맞지?
네.
빨간색이 만난다, 맞지? 에이씨. 그럼 여기가 아니고, 한 개니까, 아이고, 여기, 여기 한 개 요청이 돼. 그러면은, 이게 얼마 돼야 되겠노? 이게 사 나올 수밖에 없네.
음, 네.
맞지? K가 양수에서, 양수에서 K 하나밖에 없잖아. 지금 모르는 게. 이 한 개 찍었다, 이거 한 개 찍었다, 이거. 그렇게 지사가 이 지엑스, 지티 그래프니까. 따라서 K가 사.
사,
어. 그래서 K가 사라는 얘기네. 저다 K 사 나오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사엑스인데 문제가 뭘 물어보고 있노? F 삼을 물어보고 있지?
네.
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넣으면 삼 곱하기 삼 절대값이 된다 이거. 약분하면 이, 이, 삼은 육.
그 다음 이십일 번은 자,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, 선분 에이비 위에 점 P를 잡고 선분 에이씨 위에 점 R을 잡았는데 어떻게 잡았나 하면은 이렇게 에이피, 비큐, 씨알 이 세 개가 합하면은 일이 되도록 잡았다. 에이피, 에이피 요거, 그 다음에 비큐 요거, 그 다음에 씨알 요거, 요 세 개 이렇게 잡았는데 이때 어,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일어났어. 첫 번째 기역부터 보면은 어, 기역은 삼 에이피 플러스 이 비큐 이거 두 개 합치니까 답이 이가 나와버렸다 이러면. 어, 자, 이걸 만들려면은 길이를 모르니까 어, 요 길이를 C랄까, 요거를 A라고, 요거를 B랄까 이렇게 마주보는 거 대충 잡았다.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 되노? 일 마이너스 B 되네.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일 마이너스 C 되네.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. 맞죠? 일. 그리고 정삼각형이었으니까 일이 전부 다 먹고 육십 도, 육십 도 이렇게 되거든. 그러면은 요놈, 요놈, 요놈. 에이피가 얼마고 C지? C 플러스 비큐는 A, 씨알은 B, 요놈이 일 이렇게 된 거야. 피큐, 피알은 이거 다 맞지? 이거 두 개 갖다 놓은 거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노? 음, 음, 여기서 두 개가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같다 같다니까 맞지? 음, 음, 요거, 요거, 요거만 볼까, 요거만. 요거. 요 길이, 요 길이 같다 해서 이게 여기서, 어, 코사인 제이 법칙 한번 써볼까? 왜냐면은 두 변 길이 알고 낀 각 아니까. 에스에이에스 합동 뭐야, 이거. 맞지? 코사인 제이 법칙 쓸 수 있나?
그래서
피알 제곱은 맞지? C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 씨 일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이니까 얼마고?
코스 이 번에서
어? 이분의 일.
어, 그래.
<laughs> 아니, 말기 독이다. 코사인 이분의 일이자.
네.
그 다음에 이것도 이쪽에서도 이쪽에서 똑같이 한번 써볼까? 피큐 제곱은 하면은 A 제곱 마이, 어, 플러스 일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아이고, A 일 마이너스 C 곱하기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것도 이분의 일.
이분의
그런데 이 두 개가 같아.
사.
그럼 이것도 같지. 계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노? 요거 C제곱, 요거 C제곱 없어질 뿐에. 맞지? 그 다음에 요거 전개시키니까 얼마 나오노? 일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이 비씨 이렇게 되네. 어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분의 일 계산 안 했다. 이분의 일 계산 안 했다. 이분의 일 계산하면 이게 약분 대포자.
네.
어. 그럼 이렇게 되지? 마이너스 C 플러스 비씨 이렇게 되겠지? 정리시키면.
네.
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정리시키면 이거 지금 C제곱 C제곱은 무슨 거다?
네.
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되겠네. 맞나? 오, 계산할 수 있는 게 또 뭐 있나? 또 이거는 또, 어, 이거 맞는다. C. 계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노? 일은 없어지고,
네.
일은 없어지고,
C도 맞네.
응?
어.
C, C도 없어지고, 아니잖아. 안 맞네.
아, 맞네.
아이씨, 뭐, C, 안 맞노? 또 정리해야 되나? 어, 이걸, 이걸 바로 써가자. 요거 갖고 일 마이너스 b 구할 수 있지.
네.
일 마이너스 b 구하면 c 플러스 a 아이가 맞지? 에이씨, 하지 말자. 이거 집어 한 개 집어넣자.
네.
뭐를 없앴고 b를 없앨까? 맞지?
네.
b를 없애면 요거는 놔두고 맞지? 요거 먹으시면 되겠네.
음.
어. 그러면은 요 자리에 c 플러스 a 이렇게 들어가면은 음, c제곱 플러스 이 씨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c, 그 다음에 요것도 보고 c 플러스 a 아이가 맞지? 맞나? 그럼 이거 정리시키니까 얼마고? c제곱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되나? 맞지? 그러면 계산되는 게 있나? 이래도 안 되나? 또, 또 밑에 다 막아야 되나? 이거는 없어지고 맞지? 계산 그거 똑같은데 a제곱 없어지고 맞나?
네.
지금 정리해볼까? 이 씨에이하고 씨에이니까 얼마고 씨에이제?
네.
는 이거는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씨에이, C, C가 이것도 없어지네.
네.
그러면 이거 정리하니까 a 플러스 이 씨는 일, 이런 나오네. 맞지? 에이피가 얼마야 너? <clears throat> 에이피 여기에 C, 비큐는 A. 그럼 이거는 삼 씨 플러스 이 에이가 이다 이런 뜻이네. 맞지?
네.
어, 그러면 이거 두 배 좀 해야 되나?
이게 사십.
이 에이 플러스 사 씨는 이 아이가. 근데 저거는 이 에이 플러스 삼 씨가 이 돼 있다 이거. 성립 하나.
아, 네.
어? C 하나 모자라네. 기역은 땡 탈락. 이렇게 문자를 두 개 시켰다. 이렇게 A, C만 나오도록.
네.
어. 아니면 이거만 바꾸고 이거 놔둬도 되고. 어, 그거는 저기 마음대로고. 한 개는 해결됐고. 그 다음에 니은은 니은은 큐알는 루트 삼 곱하기 에이피다. 이 말은 에이피하고 큐알하고는 몇 배? 루트 삼 배다 이런 뜻이네.
음, 네.
맞죠? 에이피하고 큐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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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알을 여기, 여기 연결해야 되겠네. 이렇게 연결해야 되겠네. 맞죠? 음.
음, 지금 알아낸 게 요거 아이가 요까지 알아낸 거거든. A 플러스 이씨가 일이다. A 플러스 이씨가 일이다. A 플러스 이씨. 그러면은 정리해볼까? 어, 요 A, A 넘길까, 요거? A 넘기면 일 빼기 A가. 그게 이씨지.
네.
그럼 여기 얼마고? 여기 이씨네.
음,
맞나?
네.
그러면 요거 두 개야. 요거 두 개 합한 게 일이다. 똑같은 말이죠?
네.
응. 그 다음에 또 고칠 수 있나? 음, B를 고치면. B를 고치면
플러스 이.
C를 B로 표현 못하나? 요, 요서 봐봐. 이거 넘겨봐봐. 일 빼기 A 되지?
음,
는 C 되지? 여기 얼마고? 이씨지.
이, C,
그러면 이씨 마이너스 B는 C니까 B는 얼마고?
C.
C네. 어?
어, 네.
B하고 C하고 같네? 됐네. 그러면은 B하고 C 같으면 여기 얼마고? 이비라고 달 수 있네.
네.
요 삼각형 떼봐라, 이거. 이거 떼봐야 되나? 지금 모양이 이거를 떼면은 똑바로 떼면 되겠다. 육십. 여기가 B, 여기가 이비 되는 거야, 이거.
네.
어디서 많이 봤네, 이거.
일 대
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 대.
일 대 루트 삼.
이 구십 도네, 이거.
네.
맞지? 맞나?
네.
그러면은 이 큐알이 얼마고? 어? 알큐, 큐알. 맞지? 에이피, 에이피가 어디 있노?
밑에.
에이피가 C 요가 이거 맞지?
네.
루트 삼 씨인데 C하고 B 같다 했다 이거.
네.
그러면 루트 삼 비도 되나 안 되나?
되죠.
루트 루트 삼 나와있네.
음,
그러면 얘는 성립했네.
맞아요.
그 다음에 이거는 필요 없나? 필요한 것만 적어놓고 아까 전에 정리한 게 요 A 플러스 이씨는 일 하나 구해놓은 거 있고 이거 지우고, 그 다음에 디귿. 디귿은 삼각형 피비큐의 외접원의 넓이. 피비큐의 외접원의 넓이면은 이만큼 넓이가 돼, 이만큼. 어, 중심 어디에 있겠지, 맞지? 어, 이거 넓이하고 삼각형 씨알큐, 씨알큐, 씨알큐 이 외접원의 넓이하고는 두 배더라. 이거는 이거의 두 배더라. 외접원의 넓이 두 배일 때 에이피는 육분의 루트 이십일 마이너스 삼이 되더라. 에이피. 이거 외접의 넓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?
음,
요거는 직각삼각형이니까 요거의 반턴, 지름의 반턴이 반지름이다. 이거 표현할 수 있지. 이거는 즉이 이비였다. 이거 지름이. 그러면은 파이 비 제곱 일 되겠네. 맞죠? 이게 이게 요놈의 두 배가 요거 넓이니까 요거 넓이. 맞죠? 그러면은 요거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? 요거의 반지름을 뭐 이제 R이라 볼까? 그러면은 파이 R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은 R은 얼마 되나? 파이 파이 날라가 보니까 루트 이 비 이렇게 되겠네. 요놈, 요 원의 반지름은 요 원의 반지름은 루트 이비가 되는 거다. 루트 이비. 이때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여라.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여라. 이러나 에이피는 C 길이 구하라 이 말이잖아.
네.
어, 그러면은 자, 요거 요, 요거 그리면 뗄까 요거?
저거,
어, 피비큐를 뗄까? P, B, Q. 여기가 A 일 마이너스 C. 됐죠? 그 B하고 C 같다 했으니까 이거는 일 마이너스 B라고 해도 된다, 맞죠? 자, 여기 육십 도 돼 있다, 육십 도. 요거 외접원의 반지름이다, 반지름. 뭐 찾을 수 있네, 이거? 사인 물질 쓸 수 있지. 이놈 사인 물질밖에 없다.
아,
이게 있으니까. 맞죠? 요거 마주보고 있네. 여기를 구하자, 여기. 그러면 사인 A분의 사인 육십 도 분의 맞지? 요거 마주보는 게 피큐 맞지? 는 이알하고 같다, 이거. 맞지? 그럼 여기 얼마고? 이분의 루트 삼분의 피큐 이 곱하기 R이 얼마야? 루트 이비였지?
네.
따라서 피큐는 얼마고? 이 두 개 곱하니까 이 날라가 보고 맞지? 루트 육비네. 맞나? 그러면은 피큐 이게 루트 육비거든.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은 길이 같다 했잖아. 이것도 루트 육비네. 그러면은 B하고 C 같다 했지? 이거를 B로 고치자. 어? 쓸 수 있네 저거. H 괜찮네. 아까 일 번에서 저거 썼지 저거.
네.
코사인 이 법칙.
네.
이 법칙 쓰면 되는데. 씨. 그러면은 루트 육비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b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날라가보고 육비 제곱은 b제곱 b제곱 하니까 이비 제곱 마이너스 요거 전개시키면 이비 플러스 일, 요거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네. b제곱 b제곱 넘어오면은 삼비 제곱 맞나?
네.
이 두 개 플러스 삼비, 아, 마이너스 삼비니까 넘어오면은 플러스 삼비, 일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은 빵 이렇게 되나?
네.
맞나? 따라서 b 구하려면 어떻게 되노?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하면 구 마이너스 사 에이 c 이렇게 되나?
음.
그러면은 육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엄, 엄양 바뀌 보네.
네.
사, 삼, 십이, 구 합하니까 얼마고? 이십일. 길이는 양수로 넣어야 되기 마이너스 버려야 되네.
뭐죠?
그래서 얼마고 답이고 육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십일만 답이네. 이 찾는 게 길이가 이게 에이피 길이야 이거.
네.
맞네 이거. 순서 바꿔놨네.
아,
어, 루트 이십일 먼저 알았네 이거.
네.
그래서 이것도 맞다.
막.